안녕하세요. AMPM글로벌 송은혜입니다. 오늘은 많은 광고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마트스토어 검색 광고 최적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소재를 이해하고 광고를 운영하시면 더 나은 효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제품 이미지 최적화. 고품질의 제품 이미지를 사용하면 고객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. 이미지의 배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제품을 잘 보여주는 각도로 촬영해야 합니다. 제품 설명 최적화. 제품 설명은 고객의 관심을 유도하고 구매 결정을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키워드 활용, 제품의 장점과 특징 강조, 간결하고 명확한 설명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로는 키워드 리서치 및 활용. 제품과 관련된 적절한 키워드를 파악하고 네이버의 알고리즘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키워드를 활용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광고의 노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고객 리뷰 및 평점 활용. 고객 리뷰와 평점을 통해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리뷰를 강조하고 부정적인 리뷰에 대응하는 제품의 가치를 높이세요. 다섯 번째로는 가격 전략. 경쟁력의 가격을 제시하면 고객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. 경쟁사와 비교하여 합리적인 가격을 설정하세요. 여섯 번째로는 캠페인 및 프로모션 활용. 특별 할인, 프로모션, 증정품 제공 등 이벤트를 통해 고객의 관심을 유도하고 판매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로는 데이터 분석 및 개선. 광고 캠페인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하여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 전략을 조정하세요. 이를 통해 광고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로는 광고 대행사 전문성 활용. 대행사의 전문성을 활용하여 광고 소재를 최적화시키고 네이버 로직과 알고리즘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으로 스마트스토어 검색 광고 소재 효율을 높이고 광고 캠페인의 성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스마트스토어 검색 광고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다면 아래 프로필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